이번에는 Rush8 아리 덱입니다. 챌린저 사이에서 연구가 좀 꾸준히 되고 있는 덱이기도 합니다. 먹고, 그럼 얘도 60, 얘도 60, 이제 합치면 120 찬 상태로 들어오고요. 일단 이거 돌려주고요. 돌려주고요. 회복의 구하고 붉은 덩굴 정령 그냥 선택이죠 사실. 우리가 갑옷이 있기 때문에 회복의 구를 먹는 게 조금 더 좋고, 그리고 덩굴 정령을 돌릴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라서 이걸로 가겠습니다. 쇼진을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는 쇼진으로 스타트 합시다.
내 순간이
오우, 초게스. 이러면 체력이 120 증가한 상태고, 소라카를 넣는 게 좋은데. 와, 소라카 진짜 미치겠다. 초반에 소라카 진짜 정신 나갔네. 4렙을 상대로 3렙이 이길 수 있는 방법.
장식당해.
초반에는 이런 약간 꼼수 비슷한 빌드업도 잘 쓰면 좋죠. 3원짜리 치감이 베스트인 것 같은데 당장 연승 중이라서. 저 덩굴 정령을 안 먹은 이유, 태블만 각이 나왔으니까. 업까지는 무조건이지. 탱킹력이 충분하다고 가정을 하면은, 아 이게 정석적으로는 맞는 플레이인데 모르겠네. 역시 소라카야. 아, 이사카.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이게 뭐람?
이것이 난 자비로운 편이죠. 하고
근데 카이사가 있어서 딜이 충분할 것 같아요. 앞라인도 튼튼한 편인 것 같아요. 판도라 아이템 생각해볼만 하네. 이거보다 좋은 거 지금 나 못 뽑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우리가 8렙까지 계속 쓸 거거든요. 레벨업하면 뭐 하나 올릴 거야 그럼? 도전자를 올리는 게 맞아. 이쪽은 다 팔아도 돼 지금. 그래서 8렙 가서 뽑으면 돼. 8렙 가서 결국에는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4코스트 필요한 게 다 있는데 우리 지금.
암흑의 장식당에 녹서.
근데 이건 버릴 수가 없잖아 이거 3개는 지금.
와, 졸로 박았어? 대박이다. 웬 그림자 군도를 먹었냐 왜? 이거 그냥 다 들고 가야 되거든요? 뺄 수가 없어 한 개도. 두두두두두두두 가! 이게 카이사제. 자리 때문에라도 팔아두자. 나중에 필요하긴 한데. 결국 어떻게 8렙을 가냐의 문제긴 하네 이 조합은 항상. 피관리만 되면 8렙 갔을 때 파워가 좀 나오는 조합이니까. 그냥 럭스 써. 복원 나왔잖아. 데캡도 써. 타리까지 쓸만한가?
난 자비로운 편이죠.
타리까지 살만한 것 같은데 지금?
타곤?
여기서 reroll 안 돌리고 레벨업하기 가능할 것 같은데? 괜찮아. 3법사라서 불편하긴 한데 복원 나왔을 때 굳이 안 쓸 이유도 없겠죠? 럭스 쓸 거고 정손 넣을 거잖아. 그러면 저글할라가 좋지 않을까? 이게 나을 것 같은데.
모두
전투 증강 너무 큰데 저글할라는? 가면보다는 저글할라가 나을 것 같아. 카이사 진짜 개미쳤네 그냥. 아, 근데 전투 증강 2개 들고 패는 게 맛있긴 하네. 오. 아, 개버거 낼 수 있었는데.
이런 곳이.
여기서 두 턴 기다렸다가 조합 갈아주겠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약하게 맞았다.
공허가 여길 침범했군.
요 자리가 아리.
대마 영원.
알았어, 아리. 바로 나와준 건 좋은데?
위대한 과학을 위하여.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
페어가 상당히 많네. 야스오는 그냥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 우와. 얘가 먼저 죽었어? 그래도 이긴 했다. 아니 덱은 센데? 아니 <laughs> 이런.
모두 계획한 대로다.
또 저런 거랑은 또 붙어봐야지. 근데 또 이번 판 일단 이온 충격기는 있고 바로 붙고 싶진 않았는데 바로 붙게 돼버렸네. 우와, 와, 세긴 센데 진짜? 스톱 못했다. CC도 걸었고. 잠깐만! 아리가 이성이었으면 이온 충격기 하나 만들고 싶어 기다리고 있는데 안 나오네. 징 바로 녹여버리면 저글알라 터지고. 와, 럭살이 쌍캐리 되게 괜찮긴 하네 이게. 와, 딜 뭔데? 잘하면 좋고. 이거 근데 마법사 value deck이다 그냥 쓰면서 느끼는 게. 얘가 지금 오른쪽을 타겟팅 했을 때 탱커가 붙어 있어야 되니까 그런 느낌이네. 그리고 맨 왼쪽 거 빠르게 잡아주면 좋죠. 오케이, 바로 잡아줬고 스킬 늦췄고. 우와, 컷. 이거 다 붙으면 우리가 1등 할 것 같은데. 이온 충격기는 여기에 넣을 준비를 하고. 그래서 방파 나오면은 그냥 얘한테 써도 되고, 럭스한테.
한 가지
야스오 정도는 뜰만하지 않나? 안 뜰 수도 있고.
얘부터 때리는 거 좋긴 하다. 징 좋고요. 꽉 우와 징 컷.
편안하게 끝내.
우리가 먼저 하나를 녹이면서 시작하는 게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왼쪽으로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얘는 이 배치가 낫고 자르반 것도 흡수하는 게 좋고. 아, 죽은 걸로 판정이 안 되나? 저게? 아, 죽은 걸로 판정 되네. 좋아. 얘는 왜 죽었대? 좋아. 은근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아리성 뜨면은 확실히 1등 할 것 같고, 그거 아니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우주악 좋아요. 주악 주악 컷. 자, 아리만 먹으면은 좋은데, 아리? 블루 아리까지. 칭정. 이번엔 배치 먹혔거든요? 오! 카타리도 절로 갔다. 나이스. 이러면은 너무 안전하게 빼가지고 불안당을. 주압. 와, 세다. 이 사람 구렙 보고 있네. 아리가 있는 이상 굳이 한 번 더 바꿀 줄 알았나봐요. 일단 이득 받고. 징 CC. 이거 바로 녹으면은 솔직히 다리우스 질 수가 없는 전투가 나올 것 같은데 웬만하면. 아, 회복의 구 터져갖고. 와, 마지막 전투 레전드다. 전투구도 레전드다. 아리가 14,000 딜을 넣었는데? 미쳤다.